책을 다 읽긴 읽었어요. 그런데 아까 그 대표님이 말씀하신 거기에 저도 줄을 쳤네요, 여기다가.
어,
쳤는데,
이야, 같이 이렇게.
좋은 방법.
<laughs> 근데 이제 이 책을 보니까 처음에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회장, 아니, 저 대표님 얘기 들어보니까 이해가 좀 되는데, 생각나는 것은 이제 남녀 간의 그 에로틱한 사랑이라고 할까? 그런 게 이제 떠오르면서 현대, 현대를 살아가면서 이제 남녀 간에 이런 게 뭐 많을 것 같아요. 그 저 드라마나 뭐 이런 책 통해서 보면은. 그래서 제가 이제 전 성경책을 자주 읽는 편인데 성경에 보니까 이런 구절이 있더라고요. 그 부인이 다른 여자랑 어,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불륜 관계를 맺었는데 그 하도 고민이 되니까 이제 예수님한테 와서 이혼을 하겠다.
음,
응? 음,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그건 이혼 사유가 된다.
음,
어, 이혼 사유가 되는데, 그러나 또 이런 것도 있다. 네가 그 여자를 용서할 수 있다면 그건 더 큰 사랑이다. 뭐 이런
음.
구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책을 쭉 읽어보니까 어, 저자는 아까 이제 말씀도 하셨지만은 어느 그 저자의 그 사고를 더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데, 요 마지막 부분에서 어, 행복은 슬픔의 공간을 채웠다. 그 진정한 저 행복이란 무엇인가? 어? 그러니까 이제 사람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. 아무리 그 뭐 동서고금의 책 속에 그러한 그 지고한 사랑의 어떤 의미가 있다고 해도 상대가 있는 것이고, 뭐 아무리 그런 좋은 글이 있고 어, 말씀을 듣는다 해도 나는 이혼하겠다. 어? 어, 왜 그러냐면 법원에 가볼 것 같으면은 그 이혼하려고 신청한 사람들이 꼭 우리가 은행에 가면 그 어, 표를 에, 끊고서 앉아서 딸랑딸랑딸랑 하더니 굉장히 신속하게 에, 이혼의 속도도 빨라지, 빨라지고 그러고 있거든요. 그런데 그래도 어, 어, 내가 그 슬프지만, 슬프지만은 어떤 것이 진정한 행복일까? 어? 어, 내가 이 여자랑 에, 이혼하는 것이 행복일까? 이 여자를 끝까지 내가 책임지고 그래도 어, 가는 것이 행복일까? 그 사람에 따라서 물론 다르겠지만 기준, 기준은 있다. 어? <laughs> 아까 얘기한 대로 어떤 그, 에, 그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를 들어서 이혼 사유가 된다.
그러나 용서한, 용서하고 끝까지 그 사랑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한 사랑은 없다. 이런 식의 에, 말씀도 있는데, 여기서 보니까 행복은 슬픔의 에, 공간을 채웠다. 이 굉장히 그, 에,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구절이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인생을 뭐 짧게 살았지만은 에, 수많은 여성을 상대했습니다. <laughs> 아니, 상대했다니까 뭐. <laughs> 이 상대했다는 것은 에, 대화를 나눴고, 어?
엉뚱한 생각 하지 마!
또 어떤 그, 어, 이 사람이기 때문에, 에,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그, 에, 뭐, 제가 원래 또 좀 순에 터져가지고 좀 잘 넘어가는 경향도 있어요.
누가 물어봤냐고. 의사신가? 의사 선생님인데요?
어? 그래가지고 이제 대학 시절에 뭐 미팅도 했다가, 어? 또 키가 조그맣다고 또 대차도 맞았다가 뭐, 예, 이런 식의 또 어떤 키 큰 여자는 또 키, 키 작은 사람을 또 좋아하는 경향도 있더라고. 또 그 키 큰 여자랑 상대하니까 또, 어, 이게 또 키가 작은데 또 얘 대화를 나눠보니까 또 괜찮다. 이렇게도 이제 여러 이제 전 남성이기 때문에 여성을 계속해서 상대하고 있고, 지금도 어, 엊그제까지도 어, 이렇게 대화도 나누고 이제 뭐 그렇게 했습니다만은, 에, 결국에는 이제 우리에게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, 이 책에서는 우리에게 생각을 할 수 있도록 그러한 그 여유는 주었지만은 무엇이 이, 행복이다 이런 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, 그런 말이 있죠. 어, 운명은 성격이다라는 말이 있고 성격은 운명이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운명대로 어, 뭐 인생이란 팔자소관이다 이런 운명대로 생각하는 거하고, 내 팔자가 이렇게 태어났다 하더라도 어떤 기준이 있어가지고 그 기준이라는 것은 뭐 책을 많이 읽고 나서 어떤 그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그 기준도 있지만, 어, 자기 나름대로 어떤 믿는 믿음, 그러한 그 기준이 있어가지고 그 기준에 맞췄을 때 예를 들어서 에, 운명은 성격이다라는 거하고 성격은 운명이다. 내 성격이, 에, 내 성격이 달라질 수 있다면, 어? 내 운명도 새롭게 바꿔나갈 수가 있다. 그래서 이, 이 책을 읽고 나니까, 아, 이 책에서 어, 뭐 행복은 슬픔의 공간을 채웠다 해서 진정한 행복은 무엇인가? 아, 아, 내 에, 성격으로 운명을 바꿨을 때 그 성격은 내가 인간이기 때문에 내가 나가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에, 생을 살았다 할지라도 내 안에는 어두움과 밝음, 어, 빛과 그림, 이게 선과 악이 공존하기 때문에 내가 나를 내 생각으로 바꿀 수가 없다. 나에게 어떤 기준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제 나는 이제 기준이 성경인데 이제 성경을 통해서 아, 내 어떠한 그 성격을 바꿔나가면 내 운명도 새롭게 개척해 나갈 수 있다. 이런 것을 이 책을 읽고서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
어,
오.